안녕하십니까. 과학교육 전문가 장풍 장성규입니다. 인터스텔라, 그래비티, 그리고 얼마 전 개봉한 맷 데이먼 주연의 영화 마션까지 최근 우주에 관한 영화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특히 최근에 개봉한 이 영화 마션에서 화성에 낙오된 이 마크 와트니의 모습을 통해서 화성이라는 행성에 대해 궁금해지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왜? 아, 도대체 왜 이 수많은 행성 중에서 화성이 많이 언급되는지, 그리고 관심을 독차지하는지 장풍이와 함께 화성에 대한 궁금증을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성 MARS. 화성은 왜 Mars라고 불리게 되었을까요? 자, 푸른 지구와 달리 화성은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이 붉은색은 뭐 전쟁이나 불행, 이 불운과 결부를 시켰지요. 또한 핏빛을 띈다 하여 전쟁의 신 아레스, 로마식 표현으로 Mars의 이름을 따서 Mars라고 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럼 화성의 물리적 특성부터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화성은 태양으로부터 수, 금, 지, 화 네 번째 위치한 행성이지요. 지구와 가장 비슷한 행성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지름은 지구의 약 절반, 그리고 표면 중력은 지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되지요. 자, 약한 중력 때문에 지구에서 일 미터 점프를 할 수 있는 농구 선수가 화성에서 점프를 하면 무려 이십육 점 삼 미터까지 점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또한 화성의 하루, 즉 자전주기는 지구보다 삼십칠 분이 길고요. 지구처럼 사계절을 가지고 있는 행성입니다. 다만 지구의 위성은 달 하나지만 화성은 두 개의 위성, 포보스와 데이모스를 갖고 있지요.
여러분, 여기 이 사진은 화성의 어느 시간대인 것 같으십니까? 아침? 새벽? 놀랍게도 화성의 일몰 사진입니다. 화성은 이 지구와 달리 대기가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지구에서 붉은 노을이 관측되는 것과는 다르게 푸른 일몰이 나타나게 되지요. 자, 그럼 지구에서 화성으로 가는 데까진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요? 자, 지구와 화성이 나란히 설 때, 즉 최단거리일 때 우주선을 타고 가면 대략 구 개월 정도나 걸린다고 합니다. 자, 영화 마션은 주로 헝가리와 요르단에서 촬영이 되었다라고 하지요. 그럼 실제로 화성 표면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실제로는 어떤 모습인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영화상에서 마크 와트니는 이 아시달리아 평원의 낙오가 됩니다. 화성에서 구출되기 위해 스키아 파렐리까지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를 이동하게 되지요. 자, 이 이름도 생소한 곳들은 사진으로 볼 수 있듯이 화성에 실제로 존재하는 지명들입니다. 자, 이곳이 영화상에서 마크 와트니가 처음 낙오된 아시달리아 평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우르스 협곡, 베크렐, 아라비아 테라를 지나 마지막엔 스키아 파렐리에서 헤르메스호를 만나 아무래도 마크 와트니가 이 평탄하고 안전한 곳을 지나다 보니까 지구보다는 황량한 모습이긴 합니다. 자, 그럼 제이의 지구라고 불리는 화성, 이 화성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궁금한 것이 뭘까요? 그래요. 화성에 정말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사실 화성은 생물이 살기에 부적합한 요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장이 없어요. 자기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주 방사능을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고, 낮은 중력 때문에 태양풍에 의해 대기가 날아갑니다. 너무 얇고 건조한 대기만 남아있지요. 또한 대기압이 너무 약해서 물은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 동시에 화성은 지구와 비슷한 특징들을 많이 가지고도 있기 때문에 행성들 중에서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이 가장 높은 행성이기도 하지요. 자, 이천십이 년 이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가 추출한 이 암석 표면에는 지구 생명체의 필수 원소가 모조리 다 포함되어 있었지요. 자, 또 생명체에서 가장 중요한 물이 흐른 흔적 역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이유 때문에 인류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끊임없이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언젠가는 이 영화 마션 속 주인공처럼 화성에서 감자를 재배할 수 있을까요? 아직 사람이 화성에 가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팔월 십일, <laughs> 내 생일과 똑같아요. 팔월 십일 NASA 는 이 홈페이지를 통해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 있는 우주인들이 상추를 먹는 장면 생중계합니다. 이 상추가 도대체 뭔데? 이 상추는요, 중력, 온도와 습도 모든 것이 다른 이 우주에서 한 달 동안 재배한 채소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수경 재배 시설에 상추 씨앗을 심고 엘이디로 태양광을 대신해서 키웠다라고 하지요. 왕복하는 것만 일 년 반이 걸리는 화성을 가기 위해서 우주선에 일 년 반 분량의 음식을 싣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이 상추는 앞으로 화성에서 인간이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우리와 동시대에 화성에서 진짜로 살기 위해 준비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냥 잠깐 여행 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먹고 자고 정착하겠다는 사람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하나는 영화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 다른 하나는 MARS 원이라는 것이지요. 특히 MARS 프로젝트는, MARS 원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육 년에 출발해 한 번 가면 절대 돌아올 수 없다는 점에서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무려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신청한 거 보면 정말 대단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라면 도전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앞으로는 오지를 탐험하듯 화성으로 여행을 다녀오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예 화성에서 살 분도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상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와 있는 화성. 우리도 이제는 그 첫 페이지를 넘겨보는 것은 어떨까요?